안녕하세요. 생활의 꿀팁입니다. 며칠 전에 올린 쿠팡 허브 영상이 감사하게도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이렇게 두 번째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첫 허브 알바에 필요한 준비물과 자세한 허브 작업 과정 설명들이 있으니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쿠팡 야간 허브 일을 세 번째 나갔을 때 허브 일도 한 가지 일이 아닌 몇 가지 다른 작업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기존 힘든 허브 일이 아닌 인덕션 작업을 하게 되었는데 난이도는 허브 일 중 가장 낮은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고 무거운 박스도 없고 작업 과정과 작업의 노하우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녁 7시부터 새벽 4시까지 오후조 허브 알바였고 그날은 40명이 넘는 많은 인원들이 오셨고 여성 한 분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모두 남성분들이었습니다. 허브 일은 대부분 몸을 쓰는 일이 많아서 시급이 많은 만큼 그만큼 힘든 편인데 세 번째 날은 제일 처음 제 이름이 호명되고 4명이서 팀을 먹고 인덕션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쿠팡 허브 일은 랜덤으로 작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본인이 선택을 할 수 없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힘든 상하차 작업만 하다가 인덕션 작업이란 명칭이 너무 생소해서 같이 이동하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진짜 난이도가 쉬운 일이고 단순한 바코드 작업이란 말에 무척 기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작업장으로 가보니 왜 인덕션 작업이라고 부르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인덕션 작업은 소수 인원 4명이서 하는데 왼쪽 오른쪽에는 레일이 있고 가운데에는 책상과 앉는 의자가 있습니다. 힘든 허브 작업을 하다가 앉아서 작업을 하는 게 신기했습니다. 그렇게 4명의 인원이 일렬로 앉아서 작업 준비를 하며 처음 작업할 때는 앉아서 하는 것보다 적응될 때까지 서서 하시는 게 좀 편하고 큰 박스가 없기 때문에 큰 힘을 쓸 일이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른쪽을 보면 쿠팡 회색 비닐 택배들이 내려오는 미끄럼틀 모양의 철판이 있고 중앙 위를 보시면 바코드 인식 장비가 책상 가운데 인덕션 모양이 있는 중앙 센터 부분에 녹색 레이저 불빛으로 비추고 있습니다. 왼쪽 편을 보시면 택배들을 내려보내는 레일이 있습니다. 작업이 시작되면 쿠팡 회색 비닐 택배들이 오른쪽 레일을 통해서 쏟아져 내려오는데 비닐 택배를 책상 가운데 인덕션 쪽으로 가져와서 택배 송장 바코드를 위에 레이저 녹색 불빛을 맞추게 되면 삑 소리와 함께 바코드 인식 장비에 하얀색 LED 빛이 들어오면서 왼쪽 레일 앞부분 고무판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때 비닐 택배를 고무판에 놓으면 레일을 타고 택배들이 내려가고 이 방법을 계속 반복해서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워낙 단순한 작업이라서 1, 2분 정도 설명을 듣고 바로 작업에 투입이 되는데 다만 좀 짜증나는 부분이 쿠팡 비닐 택배 같은 경우는 가대 비닐 포장이 좀 많다 보니 레일에 내려가면서 걸리는 경우가 엄청 많았습니다. 그러면 에러가 뜨게 되고 시끄러운 경고음과 함께 레일이 멈춰버립니다. 레일이 멈추면 오른쪽 레일에서도 내려오는 택배들이 모두 멈춰버리는데 당황하실 필요 전혀 없고 앞에 원형의 적색 녹색 푸시 버튼이 있는데 비닐 택배가 레일에 끼게 되면 그때 적색 리셋 버튼을 누르면 레일이 반대로 돌면서 현위치로 물건이 다시 돌아옵니다.
그때 한 번 더 녹색 전원 버튼을 눌러주면 3에서 5초쯤 지나면 녹색 버튼에 불이 들어오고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바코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처음에 레일에 너무 많이 끼어서 에러가 많이 났는데 원리를 이해하니 그 다음부터는 에러가 거의 없었습니다. 또 단순한 작업인 만큼 오른쪽 레일에 비닐 택배들이 몰려오는 걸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한데 많이 올 때는 진짜 마치 잔잔한 바다에 쓰나미가 오는 것처럼 흠칫 놀랍니다. 자리에 수북하게 쌓이게 되면 오른쪽 레일에도 센서가 있기 때문에 물량을 쳐낼 때까지 내려오는 게 멈춥니다. 그때 가운데 인덕션 모양 쪽으로 비닐 택배를 빠르게 가져와서 빠르게 바코드를 찍으면서 왼쪽 레일 쪽으로 보내면 됩니다. 처음에는 속도를 못 따라가는데 한 30분쯤 지나면 자연적으로 속도를 맞추게 되어 있습니다. 간혹 비닐 택배가 끼어서 리셋 버튼을 눌러도 계속 레일을 못 빠져나올 경우에는 옆에 있는 긴 잠자리채 같은 게 있거든요. 그 긴 막대를 이용해서 수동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레일 옆으로 비닐 택배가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그냥 놔두시면 관리자분들이 알아서 해주시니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비닐 택배도 간혹 세제나 무거운 물품들이 들어있는 것도 많은데 워낙 많은 물량들이 쏟아져 내려오기 때문에 손목 힘으로 들지 말고 그냥 끌어서 인덕션 모양으로 이동해서 바코드를 빠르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가대 포장으로 되어 있는 비닐 택배들이 레일에 제일 많이 끼어서 에러가 많이 발생하는데 이럴 때는 비닐 택배에 있는 물건을 앞으로 쏠리게 보내고 레일에 보내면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다 보니 레일에 걸리지 않고 시원하게 타고 내려갑니다. 그리고 비닐 택배의 무거운 물건들은 레일을 타고 시원하게 내려가는데 가대 포장된 가벼운 비닐 택배들이 계속 레일에 끼어서 에러가 뜨게 되면 그때는 밑으로 빠르게 빼주시고 무게가 있는 택배 위주로 바코드 작업을 하고 밑에 빼놓은 택배들은 차후에 천천히 작업을 해주셔도 됩니다. 작업 환경이 워낙 기기 소리들이 시끄럽고 바코드 인식 삑 소리가 여러 소리에 묻혀서 잘 들리지 않는데 이때 빠르게 확인하는 방법은 바코드 인식이 되면 위에 바코드 인식 기계에서 하얀 LED 불빛이 들어오고 왼쪽 고무판이 앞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면 인식이 됐다는 거거든요. 그 원리만 기억하시면 쉽게 바코드 인식 작업을 확인하시고 빠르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 설명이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제 영상을 한번 시청하고 인덕션 작업을 해보시면 바로 적응이 되실 거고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인덕션 작업의 장점은 허브 일 중 전혀 힘을 쓰는 일이 아닌 앉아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쉬운 작업이며 일을 시작하기 전 작업장에 모여서 처음 이름을 호명할 때 그날 뽑힐 확률이 높은 작업입니다. 그리고 새벽 2시 30분쯤 물건 물량이 현저히 줄어서 30분쯤은 저는 그냥 멍 때리면서 레일만 바라보면서 쉬었습니다.
단점으로는 이 점입니다. 심심하고 이야기할 사람이 없습니다. 8시간을 좌우측 레일만 바라보며 쉴 새 없이 내려오는 바코드 작업을 해야 하고 에러가 자주 걸리면 삑삑 소리 때문에 귀가 아프며 화장실에 가고 싶어도 자리를 쉽게 비울 수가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물량이 많이 내려오면 생각보다 시간은 잘 가는데 또 물량이 없으면 시간은 정말 더디게 흘러가는 단점이 있습니다. 워낙 단순한 작업이지만 혼자서 모든 걸 다 쳐내야 되기 때문에 손목과 어깨는 조금 무리가 가지만 물량이 없을 때는 앉아서 쉴 수 있기 때문에 허브 일 중 가장 난이도가 낮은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오늘 혼자 온 여성분도 인덕션 작업을 하셨는데 저는 첫날부터 너무 힘든 작업을 해서 이 작업이 좀 쉽게 느껴졌지만 처음 야간 허브 알바를 나오셨는데 첫날에 이 작업을 하고 다음번에 다른 허브 일을 하시면 엄청 힘드실 것 같습니다. 좀 적응이 되신 분들은 인덕션 작업을 한 날이면 다음 날에도 충분히 출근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처음 야간 허브 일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저 역시 그랬고 걱정이 많았기 때문에 야간 허브 일에도 무리한 노동이 요구되지 않는 인덕션 바코드 작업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쿠팡 허브 일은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입니다. 그 안전은 본인이 지켜야 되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일하지 마시고 항상 쉬는 시간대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시고 안전에 주의하셔서 일하시길 바랍니다. 생활의 꿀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